안녕하세요, 후추밀크입니다. 네, 오늘은 제 아레나 덱을 소개해 드릴 건데요. 제가 아레나 시즌 투부터 이제 호몬드 덱을 주로 사용했는데 딸기가 나온 이후로 호몬드 덱이 거의 다 없어질 거라고 예상했는데, 네, 제 예상이 맞긴 맞았습니다. 호몬드 덱은 이제 거의 볼 수가 없죠. 하지만 저는 지금 호몬드 덱으로 저번 시즌에는 마스터 삼, 그리고 그 전 시즌 마스터 이 이렇게 달성했고요. 호몬드 덱도 아직까지는 충분히 세다고 말씀할 수 있습니다. 네, 제 덱을 설명해드리자면 제가 지금 주로 사용하고 있는 덱이고요. 네, 방어도 똑같이 이렇게 사용하고 있습니다. 딸기가 나오기 전에는 제가 이제 다크초코를 주로 썼었는데요. 이제 딸기가 나온 이후로는 당연히 이제 딸기가 더 좋아서 딸기를 넣었습니다. 딸기의 피해 감소를 뚫기 위해서 이 치명타 올려주는 보물이랑 그리고 이 캔디, 이 보물 세 가지로 딸기 피해 감소를 뚫을 수 있거든요. 지금 시즌 초기라서 그렇지 제가 지금 천칠백 등입니다. 제 방어 기록을 보여드리자면, 네, 방어도 아주 쏠쏠하게 잘 하고 있습니다. 네. 한 오 연승, 육 연승 하고, 아, 보이시나요 여기? 호몬드 덱이 유일한 단점이 제가 말씀드리자면 정글전사입니다. 네, 지금 정글전사가 유일한 카운터고요. 정글전사를 가끔씩 이길 때도 있는데 거의 못 이깁니다. 왜냐면 정글전사가 기절을 시키기 때문에 이제 호몬드의 spell cool time이 꼬이는 경우가 많은데 이분이랑 한번 해보겠습니다. 아, 이분은 민트 초코 사용하네요.
클라이맥스입니다. 당신을 체포하겠습니다. 목마르다고.
지금이 중요한 게 아니에요. 일 분이 지난 다음에 그때부터 이제 녹일 수 있습니다.
물러설 수 없어요. 클라이맥스입니다. 목마르다고. 물러설 수 없어요. 당신을 체포하겠습니다. 무럭무럭
네, 이렇게
물러설 수 없어요. 클라이맥스입니다. 목마르다고. 물러설 수 없어요.
여기서 끝나죠.
당신을 체포하겠습니다. 물러설 수 없어요.
제가 쿨 타임을 또 안 드는 이유가 이제 말씀드리고 싶은 게, 상대방이 허브를 가지고 있으면 허브나 뭐 예를 들어서 라떼 이런 애들 가지고 있으면 쿨 타임이 허브의 그 디버프 제거에 딱 맞아가지고 그 아몬드의 수갑을 계속 풀어버립니다. 그래서 제가 일부러 그 쿨 타임 시계를 안 넣고, 네, 낫을 넣는 겁니다. 육십육만이죠. 저는 삼십팔만 구천. 네, 가봅시다. 네, 다크초코네요.
물러설 수 없어요. 목마르다고. 당신을 체포하겠습니다. 소용없어.
어우, 상대방이 그 딸기를 안 가지고 있으면 저렇게 한 방에 나가 떨어집니다.
이걸로 끝이다.
목마르다고.
네, 괜찮아요.
소용없어. 당신을 체포하겠습니다. 물러설 수 없어요.
네, 무난하게 이겼죠.
줄 순 없어.
네, 딜량 보시면 아, 다 오성에 육십 레벨인데도 이긴 걸 볼 수 있죠. 호몬드의 단점이 호밀이 뱀파이어한테 잘리면 끝나거든요.
애송이, 내가 하는 잘 봐.
그리고 얘가 지금 체력이 제일 낮기 때문에 상대방도 호밀이 있으면 제 호밀이 네, 공격당한 일이 많거든요. 보시면 체력이 다 호밀보다 높습니다.
자라라. 예전에도 다 함께 모험을 하곤 했어요.
네, 호밀보다 다 높죠.
마법 사건 사고 처리팀 지금 당장 이 장소.
이래서 제가 딸기를 쓰는 이유가 호밀이랑 아몬드 이 둘이 지금 핵심이거든요, 제 덱에. 이 둘 중에 한 명이라도 죽으면 제 덱은 무너집니다. 그래서 이 덱의 또 하나의 장점은 이 딸기 때문에 호, 호밀이랑 아몬드가 죽을 일이 거의 없습니다, 초반에. 네, 아몬드는 오십인데 일부러 힐러부터 올렸습니다. 왜냐면 얘들이 오십이었을 때는 호밀이 얘네들보다 체력이 높아서 딸기가 이 두 힐러를 지켜주더라고요.
애송이들한테 관심 없다.
근데 힐러를 지켜주면 호밀이 죽어요. 호밀이 죽으면 솔직히 할 수 있는 게 없거든요. 호밀이 이제 주 딜러이기 때문에 호밀을 지켜야 되는 게 맞습니다.
난 후회할 선택은 하지 않아.
그래서 체력도 이렇게 신경 써주면서 제가 이렇게 맞춘 거고요. 네, 이분 같은 경우에는 감초를 쓰고 있네요.
마시고 할까요?
아, 정글전사 나왔죠?
물러설 수 없어요.
당신을
소용없어.
네, 이렇게
체포하겠습니다.
물러설 수 없어요.
쿨타임이 꼬여버리죠. 아, 이거는 못 이기겠네요.
몽땅 부숴버려!
네, 너무 꼬였습니다, 이거.
물러설 수 없어요.
당신을 체포하겠습니다.
물러설 수 없어요. 각오해라, 애송이. 무럭무럭 자라라.
와, 정글전사 단단하네, 쟤.
숨어도 소용없어.
네, 이렇게 보시면 이제 정글전사가 왜 카운터인지 알 수 있겠죠? 방금 초반에 아몬드랑 호밀이 쿨타임이 꼬여서 할 수 있는 게 없었습니다. 어, 이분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무난하게 이길 수 있을 것 같네요. 네, 갑니다. 상대방도 호밀.
물러설 수 없어요. 각오해라, 애송이. 당신을 체포하겠습니다. 목마르다고.
상대방 호밀이 제 호밀을 때리는데 간지럽죠? 방금 보셨죠? 상대방 호밀이 제 호밀을 때렸는데 딸기 때문에 피해 감소 들어간 거 보이시죠?
숨어도 소용없어. 목마르다고. 물러설 수 없어요. 각오해라, 애송이. 당신을 체포하겠습니다.
네, 마사지 받죠, 아예. 아프지도 않죠?
자라라. 숨어도 소용없어.
네, 이래서 딸기가 좋죠. 자, 그리고 제 토핑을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 토핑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아직 완벽하진 않은데 퓨어 바닐라 같은 경우에는 네, 쿨타임 토핑 피해 감소를 이십 점 구 퍼센트까지 맞췄고요.
치료는 전문.
그리고 네, 호밀.
현상금 사냥으로 충분하지.
호밀 쿨 타임이랑 아몬드 쿨 타임을 잘 맞춰야 됩니다. 예, 쿨 타임 저는 팔 점 일 퍼센트를 맞췄는데 솔직히 팔 점 일까지는 필요 없고 한 칠 점 이? 네, 칠만, 칠보다는 높으면 됩니다. 네, 허브 같은 경우에도 이제 피해 감소 엄청 많이 줬죠. 이십오 점 사.
마법사들의 학구열은 대단하죠.
네, 아몬드. 지금 아몬드 게 살짝 아쉬워요.
당신도 알게 될 겁니다.
피해 감소가 너무 낮아요, 생각보다. 그리고 아, 중요한 게 아몬드는 쿨 타임을 절대 주면 안 됩니다. 쿨 타임이랑 해로운 효과 감소도 주면 안 됩니다. 이 이유가 뭔지 간단하게 말씀드리자면, 이제 라떼가 요즘에 많이 보이잖아요. 이제 라떼한테 침묵을 당했을 때 이 해로운 효과 조금이라도 붙으면 아몬드가 스킬을 먼저 쓰게 됩니다. 호밀보다. 이럴 경우에 스킬이 크게 꼬일 수가 있습니다. 네, 이건 아주 좋은 팁입니다. 네, 그리고 마지막으로 딸기.
너는 쿠키가 어떻게
딸기도 쿨 타임. 근데 얘는 피해 감소가 좀 낮죠. 지금 제가 아직 피해 감소가 너무 안 나와가지고, 네, 지금은 칠 퍼센트로 맞춰놨습니다. 네, 그래서 오늘은 제 아레나 덱을 소개해드렸는데요. 네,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